마사지의 신세계. 필립스에서 찾아낸 완벽한 마사지 체험. 해리스파알 포터블 목 베개 마사지기 프로는 사용자들 사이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누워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며 온열 기능이 더해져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강도 조절이 가능하여 개인의 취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으며 마사지 효과 또한 매우 시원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무선으로 사용 가능해 이동이 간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하여 거실에 두어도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세척이 용이한 커버와 타이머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호평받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특히 장시간 앉아있는 직장인이나 어르신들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마사지의 편리함과 효과를 모두 갖춘 스파알 마사지기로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풀리오 목 어깨 마사지기 V2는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특히 온열 기능이 있어 겨울철에도 따뜻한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360도 입체 회전 지압 롤러가 실제 손으로 주무르는 듯한 깊은 마사지 효과를 느끼게 해주며 강도 조절이 간편해 개인의 취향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하루의 피로가 확실히 풀린다고 입을 모아 이야기하며 디자인 또한 깔끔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충전 방식이 USB라 휴대성이 좋고 소음이 적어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장시간 앉아있는 직장인이나 학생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피로 회복에 효과적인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필립스 마사지건 PPM7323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강도 조절이 가능해 개인의 기호에 맞춘 마사지가 가능하다고 전하며 다양한 마사지 헤드 덕분에 종아리와 어깨 등 구석구석 시원하게 풀어준다고 합니다. 특히 온열 기능이 있어 운동 후 사용 시 더욱 효과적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묵직한 느낌의 디자인과 간편한 조작법 또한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구매한 소비자들은 후회하지 않을 선택이라고 자신있게 추천하고 있습니다.